백산거사입니다. 2025년 이제 새날 새달을 맞이해서 이렇게 성지순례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대구광역시 비슬산 용연사 자운문이라고, 이 지금 정각이 일주문 격입니다. 그런데 자운문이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용연사는 신라의 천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아주 오래된 정말 고찰입니다. 그리고 이 비슬산은 태고의 신비를 간직하고, 그리고 자연환경, 그리고 모든 산의 영험이 있는 곳, 참 아주 대구 경구에서는 손꼽히는 그런 성지입니다. 겨울이 깊어서 이제 음력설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 오늘 며칠 동안 4, 5일은 굉장히 영하 8도, 9도 이렇게 남부지방도 이렇게 중부지방도 이렇게 아주 날씨가 추웠고, 북부지방은 15도에서 20도까지 굉장히 추운 이제 겨울 날씨가 어제부터 이제 많이 풀렸습니다. 참 이 좋은 곳에 와서 주차장에 차를 좀 제발 대놓고 5분이고 10분이고 걸어갔으면 너무 좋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보니까.
5대 적멸이고 요는 지금 금봉사 도리사에서 8대 적멸 보인다.
앞에 정각은 용연사의 천왕문이 보이고, 이렇게 왼쪽에는 부처님의 진신을 모셔놨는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적멸보궁은 부처님의 진신을 모시기 때문에 적멸보궁이라 하는데, 신라 때 자장율사께서 중국 오대산에서 기도하고 그 가피력으로 금란가사와 사리를 모시고 돌아와 알다시피 5대 적멸보궁, 설악산 봉전암, 그리고 태백의 정암사, 그리고 영월 사자산 법흥사, 그리고 또 한 곳은 오대산 정골사를 모시는 중대 적멸보궁, 그리고 하나는 우리가 양산 통도사의 금강계단에 모셔져 있는 적멸보궁, 이렇게 5곳의 적멸보궁을 5대 적멸보궁이라 합니다. 근데 이제는 그 이후에 그 당시에도 이렇게 금봉사, 그리고 이거 용연사의 적멸보궁, 그리고 사천에 가면은 또 차가 유명한 그곳, 제가 금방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8대 적멸보궁이라고 불러지는데, 이 용연사에 지금 적멸보궁이 모셔진 곳을 가고 있습니다. 다솔사 진짜 사천에 이렇게 8대 적멸보궁입니다. 하도 많이 찾아가니까 정말 다 머릿속에는 저장이 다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비슬산 용연사의 적멸보궁은 그 당대에, 그러니까 통도사에 일부 모시고 있던 부처님 진신사리를 이곳에 금강계단에 이렇게 진신사리를 모신 곳입니다. 아, 가을에 오면 멋지겠습니다. 단풍나무가 뭐 엄청나네요. 은행나무도 고목이.
그래서 용연사는 별도로 정각이 대웅전부터 시작해갖고 오른쪽에 모셔져 있고, 이 왼쪽 산을 올라와서 여기 보세요. 단풍이 이렇게 부처님의 진신을 모시는 금강계단 적멸보궁이 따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 2025년 새해 1월에 이렇게 적멸보궁에 참 귀한 인연으로 왔습니다. 금강계단의 적멸보궁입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작은 정각이 있는데 뭐라고 정각이 표시는 없습니다. 아, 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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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이 보세요. 거룩하지 않습니까? 상당히 통도사의 금강계단 적멸보궁을 본떠서 이렇게 조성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신신이 모셔져 있는 곳은 여러분 알다시피 이렇게 지금 이 정각에는 부처를 모시지 않습니다.
참 간절한 소원을 담아서 이렇게 초를 피웁니다. 이것은 가족의 건강, 수명장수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가 합장을 하는 것은 마음을 모으는 것이고, 그리고 향을 피우는 것은 몸과 마음을 정화를 시키는 것이고, 이렇게 초를 피우는 것은 가족의 건강, 수명장수를 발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귀하게 적멸보궁에 와서 초를 올리고 가겠습니다. 참 정각이 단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용연사에, 대구 비슬산 용연사의 이 적멸보궁은 국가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아주 위대한 성보이기도 하고 국가의 보물입니다. 참 한의심이 납니다. 오늘 정말 양력 1월에 이제 음력 1월이 1일이 얼마 남지 않은 오늘 이렇게 귀한 대구광역시 달서에 있는 비슬산 용연사 명산의 대찰이 있다고 이 참 대단한 곳을 제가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이 향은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올리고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초에 불을 붙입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은 대한민국 8대 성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는 8대 성지 적멸보궁을 오늘 제가 다 성지 순례를 하고 오늘 기도하고 그리고 인연을 다 맺습니다. 정법에 입문해서 35년 동안 긴 여정을 오면서 이제서 8대 적멸보궁을 다 친견하게 됩니다. 이 청루각은 보각루입니다. 이 용연사는 역대 선성들 조사들의 사리 부도탑이 아주 저렇게 잘 모셔져 있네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구 근교에 계시는 분들은 이 용연사를 알고 많은 분들이 기도 참배하러 오지만 그 외에 타도 지역의 분들은 이 용연사가 이렇게 유명하고 아주 기도 도량이고 부처님 8대 적멸보궁이 있는 성지라는 걸 모르는 분이 불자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이렇게 귀한 비슬산 아래 부처님의 진신이 모셔져 있는 8대 성지를 꼭 한번 이렇게 참 7개의 이렇게 성탑이 수백 년 동안 이렇게 잘 보존돼 가지고 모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뜻을 선 아래 귀한 용연사의 적멸보궁에서 오늘 정초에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불자 여러분, 저와 선업으로 맺어지고 불연으로 맺어진 모든 분들, 2025년 한 해는 건강수명장수 무장무애 복덕구족 하는 일마다 소원성취하시고 몸이 불편한 분들께서는 부디 올 한해 즉득쾌차하시기를 이 백산 거사가 간곡히 간곡히 두 손 합촉하면서 기도 올립니다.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 보살.